안녕하세요, 호돌이 호순이 여러분. 갑자기 이거 왜 해야 되지 근데?
뭐가?
멸치볶음.
아, 멸치볶음을 왜 해야 되냐고?
막 멘트를 생각하다가 음. 아이들 방학이면은 이제 반찬 없을 때 해줘도 좋다 막 이런 멘트를 하려고 했더니
근데 아이들이 멸치를 별로 안 좋아해.
안 좋아해?
어.
그럼 먹게끔 맛있게 하면 되지.
그치, 그치.
근데 멸치 먹으면 키 크냐?
뼈가 튼튼해지지.
키는?
칼슘이 충족이 되니까 키도 도움이 되겠지?
중학교 때 그거 너 했었어 안 했었어? 오스칼.
오스칼이 뭐야?
칼슘 영양제 있잖아.
어.
오스칼 먹으면 키 큰다 그래서 오스칼에 우유 하나씩 먹었어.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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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근데 키가 이래. 속설이다. 뼈 건강에는 좋을 수 있어도 키가 크진 않는다.
아무튼 오늘은 멸치볶음.
그래서 멸치볶음 그래가지고 멸치를 백 그램을 준비했어. 근데 이 말이 딱 좋네. 어식 백 세. 수산물 먹고 백 세까지 살자.
많이 먹으면 백 세까지 산다. 너 백 살까지 살 거야?
백 세까지 살아야지. 백 세에 우리 저거 하자. 돔페리뇽에 어, 돔페리뇽에 고르곤졸라 피, 피자 먹으면서
돔페리뇽? <laughs> 어. 와, 백 세 그것도 하고 어. 지금 우리 유튜브를 오십 년 더 하자. 우리 오십 살이니까. 안 되나?
피디한테 물어봐야 돼. 야, 지금도 피곤해하는데 우리 오십 먹고 꼬장꼬장 해갖고 그거 말도 안 듣고 <laughs> 얼마나 피곤하겠어.
힘든가? 어. 아, 그래도 지금 보는 구독자들이 나이 먹어서 계속 보겠지.
아.
그러니까 조회수가 안 나온다고 슬퍼하지 말고 오랫동안 하자.
그리고 이 멸치를 볶기 전에 간을 한번 봐야 돼. 짠가? 안 짠가? 근데 멸치 좀 짠맛이 있어요. 너무 짜다 싶으면 물에 한번 데쳐주면 되고, 그냥은 한번 마른 팬에 한번 볶아.
아, 이거는 기름을 두르지 않고 그냥 볶아?
음, 일단 볶아. 음. 그리고 멸치가 너무 단단하다 그럴 때는 살짝 데쳐주는 것도 괜찮죠.
한번.
그리고 딱 볶음용으로 나온 백 그램짜리 멸치, 이 정도 하면은 사 인 가족이 한 일주일 먹기 딱 좋아.
근데 호영이가 요리하는 거 보면 이렇게 반찬을 되게 맛깔스럽게 잘하는 것 같아.
반찬을 왜 이렇게 하게 되냐면 연희동 매장에서 이제 어머니가 해주셔, 반찬을. 제주도 가면 내가 해주는 거야. 이제 직원들 하다 보면 바쁘니까 밥을 먹긴 먹는데 좀 이렇게 잘 못 챙겨 먹지. 그러면서 이제 반찬 셰프가 되기 시작한 거야.
그 어머니한테 배운 레시피도 잘 활용하면서.
그렇지. 어머니한테 배운 레시피, 레시피
<laughs> 어머니한테 배운 레, 레시피? 야, 이 새끼. <laughs> 야, 이 새끼야.
레시피이다기보다는 그 맛을 기억을 하는 거지. 그냥 어느 정도 이렇게 해서 마른 팬에 좀 볶다가 식용유를 세 스푼 딱 둘러줘.
세 스푼.
그다음에 살짝 이제 볶아. 원팬으로 하는 거지. 이렇게 해서. 뭐 멸치볶음을 뭐 열 팬을 해, 뭐 몇 팬을 해. 그치?
원팬이랑 열 팬은 너무 차이 나잖아. <laughs>
설탕, 설탕 이렇게 다 골골 뿌려줘. 그 다음에 설탕이 이제 녹는데 도움을 주려면 뭘 내야 돼?
수분이 들어가야지.
그치? 그러면 미림.
미림.
미림 두 스푼. 그러면은 미림의 역할은 뭐다? 부드러움도 주면서 단맛도 주고, 그 다음에 이 멸치 특유의 잡내를 없애주지.
맛도 주면서, 음,
그 다음에 물엿. 물엿은 역할이 뭐야? 물엿 두 개.
단맛, 단맛, 그리고 광도 내주고.
물엿을 쫙 이렇게 해줘.
오, 냄새가 이제 난다.
나지? 여기서 이제 간을 먹어봐.
음, 단맛이 딱 좋아. 달달하잖아.
진짜 맛있다.
근데 간장이 들어가면 더 맛있어지지. 간장 한 스푼 해서 이렇게 하고 불을 꺼. 일단 지금 먹어봐봐.
야,
딱 좋지? 그 다음에 깨를 살짝 뿌려주고, 여기까지는 아이들한테 줄 수 있는 버전. 그 다음에 여기서 야. 어른들이 좋아하는 맛은 약간 매콤한 청양고추를 이렇게 썰어. 썰은 다음에
야, 볶아주는 거구나.
그냥 이렇게 해서 잔열에 아, 참기름 살짝,
야, 진짜 간단하다.
술안주도 되고 밥 반찬도 되고 딱 그 느낌이지. 내가 마지막에 참기름을 살짝 뿌렸거든? 그럼 이렇게 골고루 좀 섞어서, 그 다음에 이제 날 더워지면은 꽈리고추가 또 맛있잖아. 꽈리고추를 이렇게 마지막에 송송 썰어서 버무려줘도 괜찮지. 어우, 고추가 매콤한 맛이 딱 돌면서,
갓 지은 밥에다가 음. 싹 올려가지고 먹으면 너무 맛있겠다.
아,
김에 싸서 먹어도 밥이랑 먹어도 음. 맛있을 것 같아. 야, 이 정도 맛이면 밥에 멸치만 넣고 김밥 말아도 맛있을 것 같은데?
멸치김밥.
간이 딱 적당해. 와, 우리 엄마가 해준 것 같은데?
사실은 어머니한테 배웠어. 이렇게 리액션이 이러니까 더 이상 할 말이 없어.
다시 해봐.
내 어머님한테 배웠어.
야, 역시 어머니가 만든 레시피는 다르네. 근데 어머니가 정확한 레시피를 알려드린, 알려주신 건 아니잖아.
그치? 그냥 달고 짜게 해라.
<laughs> 아, 근데 진짜 맛있다. 확실히 그냥 볶아서 그런지 풍미가 좋네.
어, 맛술이 또 약간 잡내를 잡아주고 윤기를 살려주고. 음.
야, 밥 좀 가져와라. 밥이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멸치볶음은 사실 여러분들이 비법이 많을 거예요, 집집마다. 근데 이것도 저만의 비법이니까 한번 따라해 보시고 맛있으면 뭐 댓글 한번 달아주시고.
그리고 양이 너무 적당해. 이 정도 해놓으면 삼 인 가족, 사 인 가족이 한 삼, 사 일 먹을 수 있을 정도의 양이거든.
칠. 그러니까 전 국민의 밥도둑 멸치볶음.
멸치 볶음! 와, 우리 마치지도 않았는데.
와, 이게 우리 통하는 거야 이제. 맛있게 드셔보시고 맛있으면 댓글, 좋아요, 칭찬.
구독
배칠수와 이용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